강남 세브란스 병원의 노성훈 교수는 위암 전문의가 된 후 만 명 이상의 위암 환자를 수술했습니다. 의사 한 명이 이렇게 많은 환자를 수술한 사례는 세계적으로 찾기 힘듭니다. 암 치료와 예방에 기여한 공로로 정부로부터 훈장도 받았습니다. 국제의학저널에 삼백 편 이상의 논문을 썼습니다. 의사 중에 의사인 그가 후두암에 걸려 고생했습니다. 물론 완치되었지만 암으로 고생하는 동안 일에 치중하느라 돌보지 못한 자신의 건강과 가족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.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. 하나님의 일을 위해 부지런히 섬기는 사람들도 자신과 가족의 구원을 부지런히 살펴야 합니다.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.